아, 그레이딩을 보냈는데 그 사제로 채색한 그레이딩, 저 그림이라서, 예, 엔지씨사에서 capsuling을 안 해줬습니다. 네네. Capsuling을 요걸 한번 뒤집어 주시겠어요?
뒤집어서.
네. 뒤, 하나하나 뒤집으면, 음, 어, 그 엔지씨, 어, 고, 고, 네, 나, 그, 놔주세요.
이렇게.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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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 있게끔.
그, 예, 요렇게만, 요렇게만 해주세요.
어, 어.
음, 이렇게 이천십칠 년도 그 브리, Britannian이고 이 파운드짜리인데, 어, not, not capsuled라고 해서 colorized outside mint, 그러니까 외부에다가 칼라를 칠해서, 어, 만든 거기 때문에 은화는 맞는데, 어, capsuling을 못 해주는 그런 거라고 해서 엔지씨사에서 요렇게 보냈습니다.
우리나라 것도 있잖아요.
네네.
이거는, 이거는 완 자체, 돈
아니,
그러니까
자체에서.
우리나라, 우리나라 것도 설치해 놓은 거
원래부터
아,
있잖아요.
채색으로 나오면 이게 capsuling 해주는데
그러네요.
이 친구들 다 해줍니다.
그 사제로 했기 때문에 이제 안 해준 거고, 그레이딩
근데 이거는, 있어요. 근데 해줄 수가 없지요, 이거는.
음, 그러, 그러네요.
비용은
예.
이, 이 상식적으로, 상식적으로.
날렸습니다.
외부 작업을 해주니까.
예.
어, 외부에서 하고 손을 댔으니까 쉽게 말하면.
그리고 껍데기도 이제 막 하고 색채 떨어질 수 있고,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
예. 예.
이, 이, 이거는 오리지널이 아니고,
수업료 많이 되셨습니다. <laughs> 네네네. 어.
아.
외부에 손댄 거다. 그리고.